엄매.
그거 해봤음?
아, 지금 살짝 그거만 해봤어.
어때?
아, 해봐야지 할 것 같아. <laughs> 왜, 왜?
목소리가 왜 그래?
왜?
왜 이렇게 지쳤어 벌써.
아, 너무 일찍 나서 물어봐. 아, 잠깐만, 그 영상에 쓰려면은 텐션 좀 높여야 돼. 아, 아, 아,
아, 열심히 하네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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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 <laughs> 뭐 먹어 또?
부스럭거리는 소리 많이 거슬렸나 봐?
어? 아, 그거 진짜 더럽게 부스럽고. 아, 잠깐만.
어?
나 시그마 지금 <laughs> 시그마 아직 안 풀렸어.
왜? 아, 레전드 레전드.
어, 저거 뭐야? 오, 뭐야 이거?
한조궁.
아, 씨.
<laughs>
아, 시그마 무서움. 아이씨.
쟤 스킬이 뭐야?
아, 아, 잠깐만. 잠깐. 아, 자, 지금 머리 정리가 안 돼가지고. 스킬이 일단 저 방벽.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저 방벽을 수거할 수도 있어. 찡. 컷!
나이스 나이스.
한조. 한조 컷!
와, 나이스다.
나이스. 오, 정크랫.
이제 제대로 하장.
그래, 보장.
아,
아.
뭐야?
오! 어. 리퍼 나이스. 오!
오, 아, 잘해 훈이.
훈이 훈이. 이거 오버 안 하고 그냥 비비비 비비비
<laughs> 비비비.
비비기만 해도 되겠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보여줘 훈이.
비벼!
보여줘 고래.
비벼!
<laughs>
어, 설마? 나이스!
죽였어.
아, 레벨 칠이구나. 풋 뭔데, 풋?
오케이. 어? 아니 아니 재채기.
아, 오해했네.
어, 뭐야.
오해 맞나? 씨.
아, 나 다음 판부터 공격을 해도 되나?
해봐, 뭐 어때?
내가 또 정크랫 장인이었거든. 한조랑.
아니, 마, 어? 한조?
공격도 한 줄 대기 중.
태린 씨가 한조 장인이었다고?
어?
한조 장인이었다고?
장애인?
한조 장인이었다고?
네, 장인.
어떻게? 어씨, 다, 다 어디서 튀어나왔냐 애들이 갑자기?
그러니까.
아파. 이따이.
아, 이거 어떡해?
와, 답 없다 이거.
아, 내가 한 줄을 했다면.
공격도 한 줄의 기준.
이 여자 이러다 한조 똥 싸면 어떡할라 이러는 게.
<laughs> 아,
오케이 나이스.
Good, good. 일 라운드, 일 라운드 했는데 다 끝난 것 같네.
구.
원숭이 온다, 원숭이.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아재요.
<laughs> 아, 내가 너무 크게 말했나?
심하네, 좀.
<laughs>
들어가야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 잉! 아이!
<laughs>
저짤싸 저짤싸.
그래, 열심히 했어.
난 진짜 영혼의, 아, 말도 안 나와. 씨.
왜 배가 안 차지? 위가 늘었나?
테니스 진짜 좀 먹어야겠더라.
아니요, 근데 먹어도
음.
왜 안 찌지? <laughs>
아, 나 설마 설마 했다. 그 얘기 나.
나 공격한다.
한조 보여줘.
오케이. 자신이 없어. 질 자신이.
어머. 어, 나 지금 좀, 나 지금 좀 심쿵했어.
<laughs> 기대하라고. 아, 나는 수비에서 잘하는데. 봐봐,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황금무기 보여?
어, 뭐야 이거? 얼마 주고 샀어?
이거 고수들한테만 있는 거임.
아예 장난하지 말고. 그럼 테니스가 가지고 있을 리가 없잖아.
진짜로. <laughs>
얼마 주고 샀어?
아니라고. 아, 근데 이거 맵을 모르니까 내가.
약치지 말기.
어, 벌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손 다 풀렸잖아. 아, 이거 로봇 컬링이다.
아, 그래?
왜 한조 자신 없어?
어? 아니, 이, 이,
전 그래?
아니, 내가 맵을 모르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잉! 이게 테리씨가 힐에서 빠지니까 나를 힐 잘 주는 사람이 없어.
나밖에 없지? 뭐, 나 힐하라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어디야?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왜 또 길 잃었어? 지금이니! 됐어.
뭐야, 뭐야? 끝났어? 끝났어?
아니야, 아니야. 혹시 몰라. 아직 몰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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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laughs> 이겼어?
아.
아, 뭐야? 아,
저, 내 입으로 이런 말 하기 뭐하지만은, 이제 오버워치 일주일 된 탱커보다 딜량이 낮으면, 어, 뭐야, 나야?
어, 오,
우와!
어, 어.
이건 무조건 영상으로 넘긴다.
어염, 와,
이건 좀 찢었지. 어, 인정해.
아, 지렸다.
아는 맵이야?
어?
아는 맵이야?
가물가물하네? <laughs> 나 힐러 해야겠다.
아, 좀만 더 해봐.
어?
좀만 더 해봐.
한 번만 더 해볼게, 그럼.
그래, 옛날 디엔에이 좀 가져와야지. 몇 년 전이지 근데?
나 과자 좀 가좀 조용조용.
내가 무슨 네 몸무게 물어봤냐 이씨. 배제대 십칠 학번. 와, 피똥. 아, 아니네? 이 사람도 나이 좀 있네 그래도.
일칠학번이면
우리보다 여섯 살. 우, 아, 우, 미안, 우리란다. 나보다 여섯 살 어린 거야.
우리 라온이.
어, 구름이다.
응?
구름이다. 우리 팀.
아는 사람이?
<laughs> 우리 단톡방에 구름씨 있잖아.
아, 아, 그분 맨날 술 드시는 분?
아, 나 묻지 않는 중독자.
아니, 우리가 끌고 갈 땐 느리더니 쟤네가 끌 땐 왜 이렇게 빨라? 오리사 할만함?
이제 난 괜찮은데?
오리사 잘해.
나도 오리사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은 것 같아.
어, 잘해.
재능이 있달까. 뭐야, 어, 뭔 맵이야 이게? 우와.
한국 맵이래. 부산.
한, 아.
나도 처음 해봐.
테니치 도대체 오버워치를 얼마나 신 거야? 아는 맵이 없네?
거점이 어딘데?
어딘데?
거점이.
어디야?
아, 여기다, 여기다.
아, 저기구나. 힐 좀 줘라, 씹새들아. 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너무 앞에 나가서 못 줬던 걸 걸 거야. 어. 그럼 좀 따라오는 척이라도 하던가, 씨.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일단 들어오긴 했거든? 아, 봤어? 아. 에이.
아, 나 힐러 할게. 아, 안 되겠다.
어, 나 없을 때 딜러해라.
뭐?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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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자꾸 말이 헛나오네. 어?
어, 뭐야?
얘가 뭐 했다고?
나 뭐 했지?
<laughs>
<laughs> 나 뭐 했지?
하나, 둘.
끝인데, 이게?
아, 진짜 다들 애지간히 못했나 보다.
어, 이거 내, 내가 잘하는 맵인데.
아, 이때 한 줄 했어야 되는데.
아, 이럴 때 힐러라니. 아,
매치가 잘못 잡힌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게. 지금 밖에 있는 사람 님밖에 없음. 다 안에 있어. <laughs>
뭐해, 니네 거기서? 안 밀겨?
아, 나갈 수가, 나갈 수가 없어. 바스티온 궁이다.
아우.
아이씨, 다른 거 연습이나 좀 해볼까?
아, 그럴까? 나도 그럼 라인하르트.
가자. 아, 궁 썼어. <laughs> 때려, 앞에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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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빼, 빼, 빼.
빼라고?
자, 나 간다.
뭐? 혜린씨. 푸른매 잘하더라. 푸른매랑 이파리도 잘하더라.
얘도 잘했어.